누가 먹을 건지 하는 건가요?
치킨 게임인가요?
<laughs>
사장님!
예. 오셨습니까?
예, 영업은 어떠세요?
가맹 계약 맺은 이후로 수익이 많이 올랐습니다.
오, 배달은요?
아, 배달도 많이 늘었지요.
아휴, 잘 됐네요. 아, 그 가맹계약서는 잘 읽어보셨죠?
아, 제가 아직 바빠가지고 못 읽어봤습니다.
아, 그 계약서 보시면은 그 시정명령 두 번 받으면 가맹계약이 해지될 수 있다는 내용이 있어요. 중요하니까 꼼꼼히 읽어보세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장사 잘 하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 살펴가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예, 치킨집입니다. 예. 아이고, 막 치기 전에 계약서나 한번 봐야 되겠다. 자, 이야, 뭔 내용이 이래 많노? 복잡하네. 아이고, 치킨 메뉴를 한번 보자. 튀긴 치킨에 간장 소스를 바른다. 견과류를 뿌리고.
사장님!
아, 예. 어서 오세요.
근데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이 간장 소스 뿌리고 있었습니다.
아니, 매뉴얼대로 붓으로 바르셔야죠.
아니, 붓으로 바르란 말은 없던데요?
민 사장님, 교육 안 받으셨어요? 붓으로 바르셔야 합니다.
아, 그거는 매뉴얼이 없던데.
분무기를 쓰시는 거는 조리 매뉴얼 위반입니다. 시정해 주세요.
아, 근데 이 분무기로 소스 뿌리는 게 더 맛이 좋아요.
조리 매뉴얼대로 시정 안 하시고 재적발되면은 가맹계약 즉시 해지 가능한 거 아시죠? 갱신도 거절될 수 있습니다.
아니, 그게 무슨...
곧바로 시정해 주세요. 조만간 또 확인하러 오겠습니다.
저런 것도 매뉴얼이 있나 보네요.
너무 사소한데.
와, 정말 사소한데요?
아니, 붓으로 바르는 게 영 맛이 덜한데 오늘 테스트 하려면 해봐야 되겠다.
내왔다. 오, 치킨. 이게 맛있네. 니 소스 바꿨나?
가맹 소스 그대로인데.
저번에 먹은 것보다 이거 간도 잘 배어있고 맛있네.
그래. 그러면 이거도 한번 먹어봐라.
저건 붓으로 바른 거죠?
네.
네.
이게 좀 싱거운데? 소스가 덜 발린 느낌? 나는 앞에 게 나은 것 같은데?
맞지? 이거 다들 분무기로 소스 뿌리는 게 맛있다는데 이 가맹점에서는 왜 붓으로 하라 그러지?
그건 네 맘대로 하면 안 되나?
아니, 그때 점검 와가지고 붓으로 발라야 된다면서 뭐 가맹 계약을 위반했다나 뭐라나?
난 앞에 게 더 맛있는데.
이게 더 낫다고 본사에 항의를 한번 해볼까?
어? 이거 그 가맹점주가 보낸 거네. 조리 매뉴얼에는 반드시 붓을 사용하라고 되어 있지 않고 스프레이를 썼더니 오히려 더 맛이 좋다. 그리고 원고가 조리 매뉴얼 몇 항을 위반한 것인지 구체적으로 내용을 알려주고 1차 시정명령을 취소해 달라고? <laughs> 이거는 위에 보고해야겠네.
뭐? 가맹사업법을 위반하였으므로 가맹계약의 갱신을 거절한다고?
자, 이게 지금 분쟁거리가 되나 싶은데 일단은 치킨 가맹점에서 조리법을 두고 일어난 분쟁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사실 뭐 아주 사소한 것 같은데 문을 닫고 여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일단 사건 정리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민준식씨는 한 프랜차이즈 치킨 가맹점으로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치킨 가맹점에서는 조리법부터 현장 점검까지 꼼꼼하게 챙겼고 가맹계약서에는 본사로부터 1차 시정명령을 받고 1년 이내에 2차 시정명령을 받게 되면 가맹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민준식씨가 장사를 하다 보니 치킨 소스를 스프레이로 뿌리는 게 더 맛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가맹 본사에서는 조리법이 잘못됐다며 시정명령을 내렸죠. 하지만 조리법 어디에도 붓으로 발라야 한다는 얘기는 없었습니다. 민준식씨는 이에 시정명령 취소 요청을 했지만 본사에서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고 가맹계약 갱신 거절을 통지해 계약이 최종 취소된 그런 상황입니다.
네, 붓이냐 스프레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지금 이런 <laughs> 상황인데 사실 저는 소비자 입장이다 보니까 붓으로 하든 스프레이로 하든 맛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당연하죠.
박정환 변호사님 어떻게 보셨어요?
네. 네, 아마 드라마를 보시면서 치킨 양념 바르는 방법이 뭐 대수라고 저걸로 다투나 싶은 분들 분명히 계셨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네, 하지만 가맹 사업을 하는 경우에는 이런 사소한 부분을 놓고도 첨예하게 대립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지금 다소 황당할 수도 있는 상황에 놓인 민준식 씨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결책을 풀어나가야 할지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민준식 씨가 프랜차이즈 치킨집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본사랑 계약을 한 거잖아요.
네.
개인이 운영하는 치킨집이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이게 가맹 계약을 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한 거죠.
네, 맞습니다. 이 계약서에는 가맹 거래의 핵심이 다 녹아 있는데요. 이 가맹 계약의 요지를 살펴보면 점주가 본사의 영업 표지, 그러니까 상호나 상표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할 수 있고 물품 공급이나 영업 지원, 교육 지원을 받는 대신에 본부에 가맹금을 지급을 하는 것입니다. 소상공인 입장에서는 인테리어 구상부터 레시피 개발, 마케팅까지 자신이 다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본사에서 해주기 때문에 가맹점을 많이들 선호하는 추세입니다.
네, 맞습니다. 말씀하신 그 부분 때문에 지금 민준식 씨도 치킨 가맹점을 시작을 하신 것 같은데, 자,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사실은 좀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일방적으로 계약갱신 거절을 당한 것 같거든요.
네.
어떻게 좀 방법이 없겠습니까?
네, 해결 방법 당연히 있습니다. 점주 입장에서는 스프레이와 붓 중에 어느 것을 사용했을 때 맛이 더 좋을까 하는 의문을 가질 수도 있는데 본부에서 이를 이유로 시정명령을 하고 가맹계약 갱신 거절을 하는 것은 일종의 갑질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품질을 올렸다고 해서 가맹계약이 거절됐으니까 명백한 갑질 같은데요, 이거는.
그래서 가맹사업 거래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에서는 가맹 점주를 보호하기 위해서 가맹본부에게 불공정 거래 행위 금지 의무를 부과를 하고 있는데요.
네.
이를 근거로 준식 씨가 할 수 있는 방법은 공정거래위원회에 분쟁조정 신청을 하고 신고를 하는 방법, 그리고 민사소송으로 손해배상 청구를 하는 방법, 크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그 손해배상 청구는 저희가 많이 들어봤는데 분쟁 조정 신청 이건 좀 생소한데요.
네. 이 사건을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 사건에서는 민준식 씨가 원하는 것은 이제 시정명령을 취소하라, 그리고 가맹계약을 갱신해달라.
그리고 스프레이로 양념을 도포하는 것을 허락해달라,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렇죠.
네, 이제 이런 요청을 구체적으로 담아서 조정을 진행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사실 이런 내용으로 조정이 된다면 가장 베스트겠죠.
그렇죠.
네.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민준식 씨가 가맹 계약을 계속 유지를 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조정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다른 방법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공정거래위원회 분쟁 조정 신청도 가능을 하지만 신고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공정거래위원회에 가맹사업법 위반으로 신고를 하는 건데요.
네.
이 신고는 손해를 배상받는 게 목적이 아니라 본사가 이런 잘못을 했으니까 조사를 해서 처벌을 해주십시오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공정위에서 조사를 해서 본사의 위법이 증명이 되면 경고나 시정명령 그리고 과징금처분 등이 내려지는데요. 이런 처분이 내려지면 향후 이제 민사소송에서 유력한 증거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사실 뭐 그 가맹본부에서 한 행위가 어쨌든 불공정 거래 행위에 해당해야 조정이든 신청이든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역시 핵심을 잘 짚어주셨습니다.
사무장이거든요.
네, 본부가 반드시 붓으로 간장 소스를 도포하게 하는 것, 그리고 계약 갱신을 거절한 것이 불공정 거래 행위에 해당하는지를 살펴봐야 되는데요. 이제 가맹사업법에 보면 점주가 본부의 영업 방침을 지키지 않은 경우에 본부는 가맹계약 갱신을 거절할 수 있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거든요.
네.
본부에서는 이 조항을 근거로 민준식 씨가 품질 유지 의무를 위반했다라고 하면서 가맹계약 갱신을 거절을 한 것입니다.
저는 근데 또 의문이 드는 게 이게 소스를 꼭 붓으로 발라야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아까 화면 보면 준식 씨가 그 조리법을 확인을 할 때 소스를 이 도구를 이용해서 발라라 라는 이런 내용이 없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조리 매뉴얼에 간장 소스를 붓을 이용해서 바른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가맹 계약을 체결할 때 이제 공급받는 비품 목록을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거기에는 간장 소스 솔 2개 이렇게 기재가 되어 있었거든요.
네.
어.
이제 이런 것을 종합을 해보면 조리 매뉴얼상 간장 소스는 붓으로 바르는 것으로 해석될 여지가 높아 보입니다. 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불공정 거래 행위는 아닌 것으로 판단될 가능성이 높죠.
예.
근데 제가 보기에는 아무래도 그 정도 위반을 가지고 계약을 해지할 정도는 아닌 것 같거든요. 변호사님 어떠세요?
네, 제가 보기에도 민준식 씨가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양념을 도포한 것 외에는 특별히 거절 사유는 보이지 않습니다.
네. 그렇죠.
네.
저랑 생각이 같으신 거 보니까 훌륭하신 변호사님이십니다. <laughs>
그리고 사실 민준식 씨는 1차 시정명령 이후에 소스도 붓으로 바르고 있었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본사의 1차 시정명령이 잘못된 것이 아니냐라는 취지로 질의서를 보낸 건데 본사에서는 이에 대해서 답변이나 추가적인 설명도 없이 일방적으로 시정 요구에 불응했다는 이유로 갱신 거절 통지를 한 것입니다.
그럼 그게 불공정 거래 행위에 해당이 되는 건가요?
네, 제가 보기에는 가맹본부가 가맹계약 갱신을 거절을 했잖아요.
네네.
네, 이 부분이 거래상 지위를 이용해서 부당하게 불이익을 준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불공정 거래 행위에 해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런데 하루아침에 계약갱신이 거절이 되면 재산상의 손해도 있을 것 같아요.
당연히 계약이 갱신이 될 거라고 믿었는데 하루아침에 영업을 하지 못하게 됐기 때문에 당연히 재산상 손해가 발생을 했을 것입니다.
네.
이 재산상 손해에 대해서는 손해배상청구 소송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일단 손해배상이 나오게 되면은 보통 어느 정도 배상을 받을 수 있을까 이게 궁금하거든요.
네.
어느 정도 될까요?
네, 우선 그 준식 씨가 이 가게를 제3자에게 양도를 한다면 권리금을 받을 수 있잖아요.
예.
하지만 계약 갱신이 거절이 되면서 제3자에게 양도하지 못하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사실 권리금 상당의 손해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준식 씨가 가맹 사업을 하기 위해서 지출했던 비용, 뭐 인테리어 비용이나 가맹금, 교육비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모두 참작을 해서 손해액을 산정하게 됩니다.
자, 사실 요즘에는 또 뉴스를 보다 보면 또 프랜차이즈 가맹본부의 어떤 갑질 이런 기사들을 또 보게 되는데 이 프랜차이즈의 갑질도 이 유형이 있다면서요, 변호사님?
그렇죠.
네, 크게 5가지 정도 유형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네.
내 친척이 경영하는 곳의 물품만 써라 라고 하는 경우입니다.
오.
네, 본사가 터무니없이 비싸게 식자재를 팔아서 부당한 이익을 취하거나 그리고 지정된 납품업체에서만 구입하도록 하는 경우인데요. 심한 경우에는 필수 물품을 다른 데서 샀다는 이유로 매장 문을 닫게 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맞아요. 예.
이야, 이게 진짜 너무하네요. 또 다른 유형도 있습니까?
네, 광고비를 가맹 점주에게 부담시키거나 본사가 부담해야 할 점포 리뉴얼 비용을 가맹 점주가 부담하도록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맹사업법에 따르면 가맹 점주의 귀책 사유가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 인테리어 공사 비용의 20%를 가맹본부가 부담하게끔 하고 있거든요.
오.
그리고 계약서에 없던 비용을 추가로 부담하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일명 어드민피라고 해서 규정에도 없던 비용을 부담하게 해서 가맹본부가 입속을 채우는 거죠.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프랜차이즈를 탈퇴한 점주의 그 가게 옆에 직영점을 내서 영업을 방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아, 참 다들 좀 공정하게 서로가 좀 존중을 하면서 윈윈하면 좋을 텐데 참 상황이 안타깝습니다.
네.
예.
아유, 참.
자, 마지막으로 의뢰인처럼 지금 가맹본부의 횡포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말 그 현실적인 솔루션 부탁드리겠습니다.
가맹거래를 시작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간혹 본사가 다 알아서 해주는데 무슨 문제가 있겠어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이런 안일한 생각은 매우 위험합니다. 가맹본부에서는 브랜드 가치를 유지하기 위해서 가맹점에게 여러 가지 통제를 가하고 있는데요. 가맹점주 입장에서는 이러한 통제들이 적절한 수준인지 여부를 판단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음.
그래서 민준식 씨뿐만 아니라 제가 알려드린 그 유형에 해당하시는 경우에는 공정거래위원회에 질의를 하셔도 되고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분쟁 조정과 신고를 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적절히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민준식 씨는 지금 가게를 그대로 이제 유지를 하면서 영업을 하시기를 원한다면 반드시 공정거래위원회에 신고와 분쟁조정 신청하시기 바랍니다.